Ciao ciao, come state? 이탈리아 정복 프로젝트 부부성악가입니다. 지난 시간에 iamo 붙여서 뭐뭐 하자, 음, 영어의 let's 뭐 이런 거 생각하면 되겠어요. 비슷합니다. 뭐뭐 하자, studiamo 공부하자 이런 거 했는데 실전회화에 있어서 음, 단어 하나로 해결할 때 어, 명령법 되게 중요합니다. 너 뭐뭐 해라, 뭐뭐 하세요, 하지 말아라, 하지 마세요. 음, 이런 거 되게 중요해요. 하자 이런 거는 우리 뭐뭐 하자 이런 거 되겠죠? 그런데 조금 헷갈립니다, 이게. 그래서 문법적으로 헷갈리는 부분을 제가 헷갈리지 않게 어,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무조건 a를 붙이는 겁니다. 일단 무조건 a. 예를 들어서 studiare, are 동사죠? Studia, 공부해 이렇게 됩니다. 공부해. Parlare 말하다, parla 말해 이렇게 합니다. 말해, 반말이에요, 반말. 어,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a를 붙이세요. ere 동사 한번 해볼까요? Credere, credere, ere 믿다, creda 하면 이제 존칭이 됩니다. 여기서는 믿으세요 이렇게 돼요. 헷갈리지만 그냥 a 붙이세요. A. 그 다음 ire 동사 한번 해볼까요? Aprire, apra, a 붙여서 apra, 여세요 얘도 존칭이 돼요. Ere하고 ire가 거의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Are만 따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고 ere, ire는 제가 그래서 사촌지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Ere, ire는 거의 비슷하게 움직인다. 뭐 완전한 건 아니지만 그래서 ere하고 ire는 a를 붙이면 존칭이 돼요. Creda 믿으세요. 그 다음 apra 여세요 이렇게 돼요. Are 동사는 반말이 됩니다. Parla 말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제가 무조건 a를 붙여서 회화할 때 쓰면 좋습니다. 그래서 반말일 때 per favore 우리 배운 거 있죠. Per favore 그렇게 하면 됩니다. Per favore. 연습 한번 더 해볼까요? Prendere, ere 동사죠. Ere. Prenda 잡으세요, 취하세요 이렇게 존칭이 되겠죠. Dormire, ire 동사. Dorma 주무세요 이렇게 됩니다. 주무세요.
이렇게 됩니다. Are 동사 한번 해볼까요? Are 동사. 어, 뭐가 있을까요? Cantare, 노래하다. Canta. Canta 하면 뭐 이건 반말이 됩니다. 너한테 하는 거예요. 노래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are를 붙여라. 그 다음에 뭐 한다? Per favore를 붙인다. 그러면 음, 너무너무 쉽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이렇게 짧게 찍어봤습니다. 자, 단어 하나로 해결할 수 있으면 단어 하나로 해결해라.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Ciao ciao arrivederci. 아, 오늘 발음 잘 됐나? Arrivederci, arrivederci. Ciao ciao.